자, 8번 같은 경우에는 내각 이등분선과 외각 이등분선이 공존하는 문제입니다. 그럼 하트 공식과 올챙이 공식을 같이 사용해야겠죠. 그리고 내가 원하는 거는 APQ의 이 전체의 넓이를 원합니다. 이 넓이를 원하고 힌트는 누가 줬어요? APP 6제곱센티미터로 줬습니다. 얘가 6이에요. 자, 그러면 비율 한번 볼게요. 하트 공식으로 먼저 갑시다. 하트 공식으로 6대 4, 즉 3대 2는 3대 2. 여기 할 수 있겠죠. 3대, 여기는 실제 길이가 2겠네요. 2cm고, 다음에 이제 올챙이 공식으로 갑시다. 올챙이 공식으로 간다면 이제 똑같이 올라갑니다. 3대 2는 나갔다 들어오기 올챙이 꼬리. 그쵸? 3대 2. 그러면 이쪽 편이 뭐가 되는 거죠? 이 비율이 1이 되는 겁니다. 됐죠? 그러면 일단은 여기 요 넓이부터 구합시다. 요 넓이는 어떻게 되죠? 여기가 아까 3대 2였으니까 여기 넓이가 4 되겠죠. 그쵸? 3대 2는 6대 넓이. 그래서 4가 됩니다. 그리고 다시 여기가 1대 2입니다. 그래서 꼭지점 같이 쓰고 요 넓이의 비가 여기가 10이니까 이쪽은 20이 되겠네요. 20. 그리고 원하는 넓이가 뭐죠? APQ 넓이니까 이 전체 넓이여서 24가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